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찬양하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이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뜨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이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함으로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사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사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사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라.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아버지 하나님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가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저희를 부르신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를 부르시고 목마른 자, 지친 자를 부르신 하나님, 저희가 주 앞에 나아가오니 저희를 마르지 않는 샘물로 채워주시옵소서.
저희 안에 들어오신 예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기쁨과 풍성함과 평강함이 저희 삶 가운데 넘쳐 흐르도록 저희 찬양 받으시고 저희 기도 들으시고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상 모든 욕심과 헛된 것들 다 버리고 주님만 따라감으로 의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꼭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 내일부터는 내일 십일월 일일부터는 드디어 사회적 거리두기 끝나죠. 끝나고 단계적 일상회복 일 단계에 들어갑니다. 어, 그래서 우리 교회도 다음 주일 십일월 칠일부터는 다음 주일이요. 십일월 칠일, 칠일부터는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중고등부는 이전과 같이 주일 오전 열한 시에 중고등부실에서 모여서 예배 드릴 거고요. 청년부는 원래 두 시에 모였었는데 점심을 먹을 수가 없어서 교회에서 그래서 좀 당겨서, 당겨서 열두 시 반쯤에 어, 이 부 예배 끝나자마자 청년부실에서 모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리두기는 끝나고 접종 완료자에 한해서는 이제 인원 제한이 풀려서 교회에서 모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어, 여전히 교회에서 식사하거나 소모임을 하는 것은 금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참 예배 끝나고 함께 교제도 나누고 어, 간식도 먹고 그러고 싶었는데 어, 그러기 힘들 것 같아요. 어, 여러분과 함께 맛있는 거 먹으면 참 좋을 텐데 또 금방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도, 그래도 아직 코로나가 종속, 완전히 종식된 것은 아니니까 우리 조심해야겠죠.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도 개인 방역 지침을 계속해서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공지사항처럼 됐죠. 그런데 여러분 있잖아요. 거리두기 끝나고 나서 일상회복 단계에 들어가면서 많은 방역 규제들이 풀리고 있는 이 상황을 그럼 반가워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걱정을 하기도 해요. 어, 너무 빨리 푸는 거 아닌가? 상황이 더 악화되는 거 아닌가? 여전히 하루 확진자가 이천 명씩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벌써 이렇게 규제를 확 풀어버리면 갑자기 또 상황이 심각해지지 않을까 하면서 예로 드는 것이 싱가포르 경우에는 상황이 진정되고 있어서 우리보다 먼저 어, 일상회복 단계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일 확진자가 오천 명씩 나오고 있대요. 근데 거기는 우리나라보다 인구가 훨씬 더 작은, 작은 나라잖아요. 적은 나라인데 근데도 그렇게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대요. 그래서 걱정을 합니다. 아, 너무 시기상조 아닌가? 일상회복한다고 해도 교회 가도 될까? 이런 걱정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교회에 다시 올 수 있게 되어서 막 기쁘고 설레신가요? 어서 가서 같이 예배 드려야지. 못 보던 친구들도 만나고 그런 기쁜 마음이신가요? 아니면 그래도 아직 교회에서 같이 대면 예배 드리는 건 조금 어렵지 않나? 그런 좀 꺼려지시는 그런 마음인가요? 걱정되시나요? 저는 여러분들 얼굴 보면서 함께 예배할 수 있다는 생각이 참 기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걱정되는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 걸릴까봐 라기보다는 벌써 일 년 넘게 여러분 교회에 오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주일에 늦잠 자는 게 익숙해졌을 텐데 아침에 얘네들 다 일어나서 올 수 있을라나? 또 맨날 주일에 다른 약속들 잡았을 텐데 다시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 루틴을 잡는다고 해야 될까요? 다시 어, 그 분위기를 잡기 위해서 얼마나 더 노력을 해야 될까? 혹시나 우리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지는 않았나? 예배 없는 삶에 익숙해지진 않았나? 그런 걱정들이 있어요. 규제가 다 풀린다고 해서 예배가 이전만큼 회복될 수 있을까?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한국 교회의 위상이 되게 낮아졌잖아요. 신뢰도가 쭉쭉 떨어졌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 넘게가, 구십일 퍼센트가 한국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데. 근데 그러한 교회의 위상이나 신뢰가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그런 걱정도 되고요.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한국 전체에서 일만 개가 넘는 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나? 과연 코로나가 끝나기는 할까? 다시 우리 믿는 사람들의 신앙이 회복되고 교회가 설 수 있을까? 그런 걱정들이 있는 것 같아요. 참 코로나가 처음 시작될 때만 해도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어, 지금은 너무나 익숙해졌고 또 한편으로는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가나 보다. 이게 해결될까? 그냥 이렇게 달고 사나 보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해요. 어떤 면에서는 되게 회복하는 것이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 완전히 다른 삶이 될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적어도 당장 내 힘으로는 아니면 몇몇 사람들의 노력으로는 이게 해결될 일이 아닌 것 같고 불가능해 보일 때가 있다는 거죠. 현실적으로 참 너무 어려워 보여요. 코로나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만날 때가 있죠. 정말 해답도 없는 상황에 있는 것 같을 때가 여러분 우리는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게 되나? 막 양옆이 다 막혀 있는 것 같고 앞이 깜깜해서 보이지 않는 것 같을 때. 근데 나만 그렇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아, 이건 답 없다. 어, 되겠나? 포기하자. 그만하자. 그런 이야기 할 때, 모두가 절망하고 있을 때, 모두가 끝났다고 생각할 때, 그럴 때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걱정해야 될까요? 아, 안 되나 보다. 어, 끝나나 보다. 불가능한 건 불가능한 거지. 포기하면 편해. 그러고 넘어갈까요? 그럴 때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불가능한 어려움이 나타났을 때. 우리 지지난주 영상예배 때 예수님과 나사로의 이야기를 했었어요. 기억나시나요? 오늘 본 요한복음 십일 장 그 앞에 말씀을 봤는데 오늘은 그 뒷부분을 함께 보려고 해요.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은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이 이틀을 더 계시다가 나사로가 죽은 후에야 움직이기 시작하시죠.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 가셨어요. 가보니까 상황이 어때요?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죽은 나사로는 배로 꽁꽁 싸매서 굴 속에다가 장사 지냈습니다. 임종도 놓치고 장례도 다 끝났어요. 그냥 이제 조문객들만 오가면서 이제 슬퍼하고 또 유가족들을 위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 상황에서 예수님을 보고 나사로의 누이인 마르다와 마르, 마리아가 이렇게 얘기해요. 왜 이제야 오셨습니까, 예수님? 좀 일찍 오셨으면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텐데 죽은 뒤에야 오셨습니까?
또 사람들은 주위에서 수근수근 댑니다. 근데 다 들려요. 뭐라 그래요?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나사로의 병은 고칠 수가 없었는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할 수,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어, 그래서 늦게 왔나? 못 고칠까봐. 막 여기 비난하는 소리가 들려요. 그런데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으시면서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나사로가 장사된 그 굴을 막고 있는 돌을, 돌을 치우라고 하세요. 그랬더니 마리아가 얘기하는 거예요. 마르다가, 마르다가 얘기하는 거죠. 주여, 죽은 자가 나흘이 되었어요. 벌써 죽은 지 나흘이나 사 일이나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 막 썩어서 냄새가 납니다. 굳이 뭐하러 이 다 끝난 일을 헤집어 놓느냐는 거죠. 굳이 굴을 열 필요가 있나요? 어, 진작 오시지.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돌을 치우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신 뒤에 그 다음에 나사로에게 말씀하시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이 한마디 딱 하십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나사로는 온몸을 베로 동인 채로 얼굴엔 수건이 있는 채로 나옵니다. 무덤에서 나와요. 마치 미라처럼 살아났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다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했죠. 이제 아무런 가망이 없다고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딱 한마디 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하시니까, 그러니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서 무덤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예수님의 말씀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가망이 없고 우리의 경험으로는, 우리의 지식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일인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마디만 하시면, 말씀하시면 가능해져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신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 지난주 월요일이었던가요? 케이티 통신 잠깐 마비된 적이 있었죠. 케이티 쓰신 분들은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저도 케이티 쓰는데 갑자기 인터넷도 안 되고 전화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니까 어, 이게 뭔 일이 났나. 다행히 조금 지나니까 다시 되더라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북한에서 쳐들어온 줄 알았대요. 쳐들어오면 인터넷부터 마비시킨다고. 그래서 막 다들 불안해하고 여러 가지 불편을 겪었어요. 대한민국 전체 통신이 막 먹통이 된 거죠.
그런데 그 원인이 뭐였어요? 원인이 뭐였냐? 명령어 한 줄을 잘못 입력해서 그랬대요. 라우팅 정보 입력하는 과정에서 그 네트워크 설정하는데 그 명령어 한 줄을 잘못 써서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말 한마디 적은 거 잘못해서 그렇게 됐어요. 여러분, 사람의 말에도 힘이 있고 사람의 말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만든 프로그램 언어에도 그 정도의 힘이 있어요. 얼마나 강력한지 그 한 줄 때문에 온 대한민국이 불편을 겪었어야 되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만든 언어에도 그만큼의 힘이 있는데 여러분 나중에 프로그램 언어 배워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예수님의 명령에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이 정말로 큰 능력이 있어요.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어떻게 됐어요? 빛이 있었어요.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빛이 있으라 하고 엔터 딱 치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나사로야 나오라 명령하시면 죽은 지 사 일이 지나서 썩어가던 사람도 살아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거든요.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져요. 뭐 좀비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로 살아났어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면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중풍병자가 고침을 받고 거친 풍랑이 잔잔해지고 어두움 가운데 빛이 있고 혼란 가운데 질서가 있고 꽉 막힌 곳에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능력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걱정할 것도 없고 좌절할 것도 없고 앞이 막힌 것 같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도 없, 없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어, 예수님, 나사로가 아픕니다. 예수님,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얘기하면 돼요. 예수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못해요. 어, 저는 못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실 때 불가능한 일이 이루어졌듯이 주님 저에게 말씀하시면 제 삶이 살아나고 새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 바로 고쳐주시기도 하고 바로 도와주시기도 하고 또 어떻게 하시기도 해요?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살려주시기도 하죠. 그래서 어느 쪽이든지 그런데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들의 삶을 말씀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 말씀드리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시고 능력의 예수님을 신뢰하시고 항상 기쁨과 감사와 평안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앞에 있는 문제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그것보다 훨씬 크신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를 세상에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저희를 찾아오셨는데 저희들의 가장 더럽고 추하고 어두운 곳까지 저희들의 마음속까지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시며 영원히 함께 하시는 주님. 하나님 그 능력의 말씀이신 예수께서 오늘도 저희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그 말씀 받을 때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적극적으로 자발적으로 순종하여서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면서 나타나는 그 놀라운 일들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기쁨과 생명과 평안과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말씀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우리 함께 찬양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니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랜 기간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